경쟁전 킬당 백 개 십 킬 이상씩 두 배 준다.
괜찮아요? 혼날 텐데?
박이형 나도 킬당 백 개 있는데 한판 깔끔하게 같이 갈래? 경쟁 듀쿼드.
어, 여보세요?
박이 형님 오늘 배그 한번 배우러 왔고 당신의 실력을 제가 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박이씨 저도 킬당 백 개, 킬당 백 개 깔끔하게 한번 가보죠.
아, 경쟁전인가요? 경쟁전?
아 저는 뭐 상관없습니다. 박이씨한테 맞춰드릴게요.
저 경쟁전이에요. 경쟁전.
아 저도 경쟁전이에요. 듀쿼드로 가시죠.
저 스베인데요.
티어 스베 티어 어디세요?
스베. 스베...
브론즈면 안 되는데?
저 실딱이요. 찬해씨 그 디비에스만 드세요. 디비에스 좀 치시니까.
확인했습니다. 무조건 드릴게요. 나오면은.
예.
깨박씨는 벡터만 드세요. 벡터 잘 쓰니까 우지랑.
지랄 마세요.
예. 우리 반대편 옥상 많이 내려. 옥상에 총 먹어줘. 박씨. 아 내려갈게.
뭐야 너야? 오케이. 엠십육 먹었어. 질문 받을게.
우리 반대편에.
오케이. 내려갈게. 끌어들임.
내려와봐.
응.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응. 이 새끼 너무 올라해. 자 먹어. 일 킬 줄게.
어.
어,
말씀드릴게요. 한 번은 실수고 두 번째부터 습관이에요, 박씨.
세 번까지 실수해 저. 조질까해?
보줘도 될 듯?
간다 그럼?
어, 가보자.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가자네. 한번 해봐.
얘네 어디냐?
실력 좀 볼게.
형이 평가 좀 해줘. 내가 달라진 모습 보여줄게.
음. 아, 나쁘지 않았었는데 플레이 자체가 조금 아쉬운 건데 이거는 뭐 말해줘도 어차피
어. 에이.
그럴 수 있어. 근데 뭐 너무 많이 바라는 것도 오바고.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따라올 수 있어 내 템포? 응.
템포 너무 빠른데요? 이거 고수의 템포가 이게?
뒤에서 내가 잡는 거가 확킬 치는다는 느낌으로 해.
어, 어.
그렇게 편하게. 가끔가다 그 콩고물 떨어지니까.
어, 확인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어, 그, 그렇게 가는 거 맞아?
어, 야 잠깐.
아, 어? 형, 말 안 하고. 아니, 형.
아 봤네. 천천히. 피 닦아, 피 닦아 일단.
어, 형, 근데 그 말을.
끌어들임. 어씨. 아! 딴 팀. 아, 다 팀.
아, 피해준데.
오케이. 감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그 비제이 최초로 지금 네 시간에 시급 이십 원 방송인데 형, 이거 나 이거 오늘 못 먹으면 이 차로 형 호스트 바라도 나가야 될 것 같아 지금 형.
아니 그러니까 혼자 하지 왜 왔어? 나 혼자 하면 더 잘하는데. 아.
왼쪽 일 층으로 해서. 아, 형, 형.
간다. 왜 왜 왜 왜 어디로 가자는 건데 그럼?
오른쪽에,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일로 와. 생각이란 걸 해. 좀 개씨야. 오른쪽에 있으면 죽었어 우리.
어, 너가 여기 때문에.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그럼 어떠?
여기. 너 앞에 있다? 왜 있다? 코코넛 앞에 있다?
응?
어딘가 있어? 점프하면 들어갈게. 클리어 가자. 쭉쭉쭉쭉쭉.
없는 뒤로 뺐나?
뒤로. 아, 있어 있어. 자, 여기 봐봐. 여기 안에 들어가봐. 들어가줘.
그래?
없어? 여기는.
지랄을 하고 있네.
어? 잠깐만, 이어폰 거꾸로 꼈나?
너가 사 티어인 이유가 있는가 찬해요? 이 귀라도 좀 하자가 없어야 되는데. 아유.
이 티어야 형. 형이 사 티어고.
아, 이 티어야?
어.
그래.
야야야야야야, 이팔오 이팔오.
어, 먹어, 먹어, 먹어. 방향 먹어. 어? 뭐야, 샷발?
피 계속 튀기잖아.
방금 뭐야?
보이면 가는 거야 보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꼬꼬리 앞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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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먹어 너. 어차피 나중에 가면 나 때문에 못 먹는다니까?
알겠어. 이거 먹을게.
챙길 수 있을 때 챙기란 말이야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야야 담벼락 그대로 있다. 그 해우소 담벼락 보이지? 총소리.
어, 나 배율이 없어.
야야 한 새끼, 야, 한 새끼 한 새끼 게임 던진다.
어디, 어디? 나이스.
바로 싫어 내 거야 이 개새끼야.
나, 나, 나와봐. 아니, 아니, 개 나와보라고.
어
나 일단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 니 건 니 건 알겠는데, 임마. 나이스.
오케이 좋았다. 음. 간다 간다 간다. 해우소 뒤 해우소 뒤.
어?
감쪽 같은 쥐, 쥐새 간다. 트레이드 해야 돼. 한 대 더.
필이야, 필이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 간다.
오른쪽 방.
일선 서줄게. 먹어.
아, 내가 쏠게, 내가 쏠게.
아 지랄마 내가 설게.
아, 오케이.
위다 위다.
어.
이거 나간 거 조심해. 오른쪽에 있거든 여기 오른쪽.
잠깐만. 문, 문만 깰게, 문만 깰게.
어.
문만 깨놓고 성강, 성강, 성강.
가.
성원.
아이 멍청한 새끼야.
됐다. 아.
아 씨. 아 바로 앞에 온다. 제발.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니까 난 섬광을 까는 건 너가 실수할 거야 알고 있었어.
어.
섬광 뽑을 때부터 바로.
아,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또 병이잖아. 그러니까 알고 있었지.
어, 어, 아.
그거 보고 나 아 나한테까지 날아올 거라고 생각했어.
그거, 어.
근데 정확히 나한테 날아오길래 아 이건 넌 답이 없다. 이 판 이 판은 그냥 말아 먹어야겠다.
<laughs>
응?
형, 딱 두 팀, 두 팀. 어, 너무 많은데요? 위에 합쳐야 돼.
야, 저, 야야야야, 진수성찬이다.
어디로 갈 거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야야, 옥상 떨어져. 곧 죽어도 옥상, 곧 죽어도.
오케이.
야야, 공장 오른쪽 발소리 보인다. 대기 대기. 왼쪽도 있어.
멘트, 멘트 받았어? 멘트 받았어? 나이스.
한 마리 더.
어, 내, 내 동생이다, 내 동생. 폭 갈게.
왼쪽도 있다. 분명히 마, 아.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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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올라온다. 그리고 계단으로. 내 쪽으로 빼봐. 내 쪽으로 빼. 내 쪽으로 하지 말고 내 쪽으로 빼.
닥쳐 여기 게임 미친놈아. 너 때문에 정신 없는 거야. 어?
왔다, 왔다, 왔다. 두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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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명. 그만 더 반. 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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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사운드 사운드 사닥신요.
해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안 되지 안 되지. 어?
황제께!
이게 내 전도로 생각했을 때 파라다이스 애들은 이미 올렸고 자기장 in circle 하면서 잡자 애들.
어, 좋은데요?
음. 따라올 수 있겠어 여포? 내 템포에?
내가 노력해볼게, 지금.
음.
어.
좋다.
노력은 하고 있어. 근데 또 너무 빨라 형이.
당연한 거야. 근데 내가 너무 많이 바라는 건데 미안하다.
음.
음. 야야야야야 찬이야, 여기 공장 아니야 공장.
어, 아, 확인했어. 확인했고.
기절.
어? 뭐야?
이게 깨고팔이야.
뭐?
이게 일 티어라고.
나 이제 형 아무것도 없어. 사격, 사격 뒤에?
컷.
어, 나이스. 어, 나이스.
깨고팔.
이호연.
내 바로 앞 나무.
나 힐해야 돼. 나 오른쪽. 나이스. 나 화면 하나 깠어. 천천히. 내 둘, 둘 기절, 둘 기절 마무리줘. 마무리줘. 박영 형이 해줘.
마무리 못해 이 쓰레 같은 놈아. 나도, 나도 살아야 돼.
빨리 와. 야, 야, 왼쪽, 왼쪽 맞아, 왼쪽 맞아, 마무리.
씨, 안돼. 어? 아, 야, 너무 양각이라 내가 못 쎄. 아, 씨, 뭐야. 수류탄 언제 들어왔어? 아, 이거 뒤에를 생각해야 되는데 씨. 아, 팔게. 이제 더 이상 쩔 없다.
음, 아, 가자. 음, 확인.
여기서 딱 좀 많이 먹고 가. 어?
음, 나 지금 일어나가지고 지금 밥 한 끼도 못 먹어서 이거 마지막 판이야, 형. 나 방송하고 좀 이제 나도 야동 한 편 보고 이제 자야 될 것 같아. 좀 자.
어디 나라 파야?
나 무조건 일본이지.
재팬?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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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대, 대기, 대기, 막대기. 온다, 형. 이거 무조건 온대, 이거.
야, 이거 박는다 박는다. 되게
아, 좆됐다, 좆됐다 이거. 내 쪽으로 막는다.
세 마리?
폭, 폭 가는 거.
한 마리 기절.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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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두 마리 기절. 라스트 하나. 그렇지.
와!
둘둘 딱 야무졌다.
티키타카 뭐야?
이거지. 야, 씨, 걔 왕건이들이다 왕건이들.
뭔데요?
야, 왕건이 먹어라.
아, <laughs> 스르륵 있어?
나 스르르 있어.
나, 아니, 나 내 거 있냐고. 니 거 말고. 내 거.
너 거는 너가 봐야 되지 않을까?
아, 야, 야, 아, 예.
내 팬티랑 양말이랑 다 씻겨줘야 돼?
안 봐, 아, 예.
음.
준비했어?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는 형이 해줘. 형이 스타니까. 뭔 말할?
걱정, 아, 야, 잠깐만. 사운드. 내 앞, 내, 내 위. 사운드 좀.
왼쪽으로 내려오는 거 다 보이지, 형?
자, 다, 너 때문에 사운드 다 놓쳐. 쓰레기 같은 놈아.
어, 어, 앞에, 앞에, 앞에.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이, 그러니까 오른쪽은 안 된다니까. 왼쪽으로 가면서 내 왼쪽 감자 있잖아, 자꾸.
어, 어, 그지, 그지. 아, 그지. 어.
너 뇌가 없기 때문에 뇌를 좀 사용을 해야 돼.
어.
마지막 치킨까지 먹으려면 항상 이 배그라는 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아, 네.
아, 좋았다, 좋았어. 야무지게 풀었네, 야무지게.
음, 이제 형 가. 박영.
뭐라고, 뭐라고?
이제 가, 형, 빨리.
<laughs> 지, 지리긴 하네.